포트 가볼까, 포트? 많이 가겠지?
어디로
밀배? 여기? 여기?
여기 갔어?
멀리? 가자.
여기.
여기.
여기?
어,
형, 너무 멀리 가나?
가보자. 어, 나 공격받는 중이야.
야, 이거 두 팀이야. 이거 못 가, 못 가.
딴 데, 딴 데. 빠꾸, 빠꾸.
거기도 먹혔네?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여기서 파밍 빨리 하면은 더 나을 수도 있어. 있다.
거야? 나 아직 안 가는데?
몰라. 아, 하나 쓰러졌어.
다시 올라갈게, 금방.
개피, 개피.
어디, 어디?
여기 안에. 잡았어, 잡았어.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뭐야, 또 왔다. 어, 깜짝이야. 뭐, 넌지 다른 애인지 헷갈렸어.
아,
야, 1,000원만 더 모으자.
이거 나 쏘는데?
맞이하러 가자. 애들 또 와야 될 텐데.
이거 나 쏘았어.
앞에 애들 아니야? 차도 왔다.
오토바이, 오토바이.
그러니까 오토바이 보내고 앞에 오는 애들 잡자.
앞에 어딨냐?
둘, 다리 밑으로 지금 둘, 여기 있다. 하나 갑바 깨지고.
아,
여기 나왔다, 여기 있다. 죽었다, 죽었다. 전멸, 전멸.
오케이.
싸운다.
또 맞이해주자. 헬기, 상점인가?
헬기.
여기?
볼 수 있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왔다.
야, 여기.
들어갔다.
아. 아래 있어, 여기 아래?
오케이, 오케이. 이 안에?
아.
아, 나 반대쪽 보고 있었네.
어? 쟤네 무장 보러 올 것 같은데?
무장도 이쪽에. 온다.
여기?
일로 온다. 응. 여기.
어.
여기.
쏴줘.
여기 보고 있다.
아. 무장에도 있어?
아, 놓쳤어.
저격이야. 야, 거기, 거기, 거기.
어디 찍어줘, 보면.
아니, 저기, 무장 있는데, 여기.
거기 저격이야?
아. 돌면 돼. 네가 돌면 돼.
무장 죽었고.
아. 여기 있어?
나무 뒤에 있어?
몰라.
여기 있다.
어디?
노란 핑. 빠진다, 뒤로. 아, 왜 안 맞냐.
올라갔어?
개피, 개피인데.
안 보여, 안 보여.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헬기, 상점에 헬기.
떨어졌다.
아, 뭐야, 뭐야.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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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어!
아,
왜 빨리 죽어.
살아남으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지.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지면 끝이다.
살았어?
아직.
이제 자유를 만끽할 차례다.
오른쪽에 있다. 베이스 오른쪽 편.
누구 기준으로 오른쪽이야?
니 기준, 니 기준. 왼쪽으로 이동. 왼쪽.
유형이야.
우리 죽은 자리 가볼까? 어, 앞에 있다. 둘. 둘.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나 왔다, 왔다. 쏴버릴래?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하나.
그냥,
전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패맨이네. 아까 걔네.
방금 여기 내한테 들고 온 줄 알았나 봐.
이거 주머니, 우리 죽은 시체, 내 긁으러 가자. 안 긁어도 되겠다. 돈 많다. 아, 뭐야. 총알이랑 많다.
너 보기나 하자.
빨리 상자를 확보해.
상점에서 하면 되겠다. 이거 먹고.
계약을 완수했다. 모두 확인 완료.
저기요.
야, 오른쪽 편, 오른쪽.
바로 복귀하겠다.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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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다. 어, 무서워, 씨. 무인제탁 있다.
일단 부활 산다.
아, 나도 바로 살게.
어디야, 이거. 어, 갔었는데? 여기 있다.
내가, 그 가스 안에 있냐?
어. 아, 깨졌네, 방독면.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이거, 이거 먹어야겠는데?
전진한다.
최대한 빨리 가볼까?
거기? 오케이, 가자.
자, 이쪽으로 와봐.
있다, 있다, 앞에 있다.
어디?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나 부활할까 세워줄래?
25명 남았다.
세워줘, 세워줄게.
긴장을 풀지 마라. 가스 접근 중.
전멸이야?
어.
안전지역으로 이동해야 한다.
자, 시체 긁을게.
어? 자, 일로 와봐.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어, 자리 괜찮아?
여기에서 높은 건물이 없네? 일단 숨어있자. 옆에 높은 건물 하나 있다, 여기.
표시 완료.
아직 껐어.
어, 여기, 끝났어.
어, 들켰다. 드론이 봤다.
괜찮아, 괜찮아.
상위 10명 안에 들었다. 잘했어.
어, 쏜다, 쏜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거기 높은 건물이지?
그런가?
또 들켰다. 거기 맞는 것 같아.
가스 와. 아, 맞네.
상황이 좋지 않다.
아, 기다려, 기다려봐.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있다.
어디?
떨어지고.
공격이다!
옆에, 옆.
오케이, 오케이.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 있는데. 내 밑에 있다.
밑에 있어?
응.
뭐야?
또 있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어우, 죽을 뻔.
잡았어?
아니야, 아니야.
뭐야?
야야야, 내 밑에, 내 밑에 같이 쓰러졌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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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어디?
안 남았다.
내 밑에 지뢰 깔아놨다.
상황이 좋지 않다. 5명 남았다.
아, 나랑 같이 쓰러졌는데 부활하고 있네.
아, 이게 각이 안 보이는 각이어가지고.
상점 쪽 같은데? 3명 남았.
옥상이 무조건, 옥상이,
야, 2명 남았어. 1대1대1이야.
아, 옥상이 무조건 좋은데, 이거?
1대1대1. 나 살려봐. <laughs> 아, 소리 난다, 발소리. 앞에 있다.
어?
자리 좋다. 왼쪽, 왼쪽. 문 여는 소리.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다른 팀이었구나. 둘이 같은 팀이 아니고.
아, 1대1대1이었어.
좋았다.